인터뷰인 시간입니다. 생활에 행복을 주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악도 그 가운데 하나가 아닐까 하는데요. 오늘 인터뷰인 시간에서는 생활 음악을 통해 하루하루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분을 모셨습니다. 한국생활음악협회 전두환 이사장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봅니다. 김선욱 기자입니다.
한국생활음악협회 전두환 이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반갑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생활음악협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전두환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방금 한국생활음악협회 이사장이라고 소개를 해주셨잖아요.
네,
굉장히 우리 주변 가까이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좋습니다.
네,
한국생활음악협회 주로 어떤 활동을 하는 단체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희 한국생활음악협회는 2008년도 12월 22일 날 법인단체를 설립했고, 그 이후로 이제 123개 지부가 있고요. 각 지역에. 그 다음에 교육단체라고 생활음악클럽 교육센터가 87개 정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전체 회원은 7,000명 정도 되고요.
예.
그래서 우리 생활 속에서 음악을 통해서 삶의 질을 높여보자 그런 목적을 가지고 탄생한 단체입니다.
음악을 주로 하는 단체이다 보니까 콘서트라든지 이런 공연도 굉장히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주로 참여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좀 궁금하고 어떻게 또 활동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참여하는 분들은 딱 한 줄로 얘기하자면 그야말로 요람에서 무덤까지 초등학생도 있고, 그 다음에 주부님도 계시고, 공무원 정년 퇴직하신 분도 계시고, 현직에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우리가 그런 꿈들을 가지고 꿈을 펼치자는 장으로 드림 콘서트를 지금 51회째 하고 있는데, 그 드림 콘서트에 91세 되신 분도 같이 연주에 참여했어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요람에서 무덤까지 모든 회원, 모든 연령, 모든 직장 다 가능합니다.
또 한 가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교육이라든지 포럼을 통해서 질적 향상을 계속 꾀하고 있어요.
네, 네.
왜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 겁니까?
저희가 이제 생활형 포럼을 계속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87개 단체 교육센터를 통해서 눈높이를 아주 낮춰서, 그 다음에 문턱을 아주 낮춰서 누구나 와서 배울 수 있게끔, 그리고 그분들을 지도할 수 있는 강사를 양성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생활음악 강사 양성도 함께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야 그분들이 어디든지 가서 교육할 수 있거든요.
지난 2008년에 이제 시작을 해서 2009년에 이제 창립이 돼서 벌써 123개 단체가 전국에서 활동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예술을 하는 단체다 보니까 봉사활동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예. 네. 네. 네.
어떻게 해오고 계신가요?
저희가 이제 협회 내부에 악기별로 뭐 밴드 연합회, 통기타 연합회, 오카리나 연합회, 그리고 그 연합회 안에 또 여러 소속 단체들이 있고, 지금 천안만 해도 87개 단체가 천안 지부 안에 소속돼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그 팀들이 각자 분산해서 잘 활동하고 있어요. 양로원도 찾아가기도 하고 각자 활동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특히 좀 두드러진 팀이 천안 팀이 한 팀이 있는데, 통기타 팀이라고 행복 찾는 통기타라는 팀이 있는데, 그 팀도 한 17년, 18년 정도 매주 일요일 날 광덕산 꼭대기에 가면,
예. 예. 아, 그 팀이 그 팀이군요. 네네네.
광덕산 꼭대기에 현수막 조그만 거 걸어놓고 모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 모금된 금액을 지역 아동센터를 위해서 꾸준히 17년 동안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 지금 누적된 금액이 1억 2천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네. 아, 이사장께서는 현재 천안예술단체 총연합회에서도 활동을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십니까?
네네. 네. 이제 천안예술단체 총연합회라고 국악, 무용, 미술, 문인협회, 시인들, 화가, 음악가들 중에서 각 전공하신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예술단체 총연합회입니다.
네. 네.
거기서 제가 기획국장을 2007년도부터 기획국장을 맡아서 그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끝으로 우리가 살면서 생활음악이 왜 필요한지도 궁금하고 또 우리 함께 하고자 하는 분들이 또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
그 이제 제 지인들 중에서 미국에서 집이랑 다 정리하고 한국에 와서 아파트도 몇 개 갖고 있고, 그분이 나이가 82세인데 그런 분도 진짜 자산도 많고 돈도 엄청 많지만 매일 하루가 너무 피곤하고 시장 갔다 오는 것도 피곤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방 청소하는 것도 피곤하고 <laughs> 강아지 키우는 강아지 산책 한번 시키는 것도 피곤하고
예. 네. <laughs> 예.
그분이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돈 때문에 행복하지 않고 아파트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분이 진짜 음악을 가지고 행복을 찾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아, 진짜 물질적인 게 전부가 아니구나. 사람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는 진짜 음악이 크게 한 몫을 하는구나. 그래서 모든 사회자님 같은 모든 분들 저희 협회 회원으로 환영합니다.
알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방송 보시고 우리 생활협회 딱 똑똑똑 이렇게 문을 두드렸으면 좋겠고요.
네. 네. 대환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이사장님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은 가까운 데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그죠?
행복 전도사로서 또 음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노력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